탈모 치료의 새 길이 열렸습니다. 탈모는 전 세계 남성의 사십이 퍼센트가 앓고 있으며 국내에서만 매년 이십만 명이 병원을 찾는 질병입니다. 많은 의료인들이 연구하고 있는 질병이고 아직 완벽히 정복되지 않은 질병 중 하나이죠. 기존의 탈모 치료는 호르몬 치료나 이식 방법을 주로 사용했는데요. 카이스트 연구팀이 모발 이식용 생체 접착제를 개발해 연구 중이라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함께 알아보시죠. 잠깐, 구독은 하셨나요? 구독하시면 올해 한해도 좋은 일만 가득하실 거예요. 탈모는 많은 남성들이 고민하고 있는 질병 중 하나입니다. 세계의 탈모 치료 시장 규모는 이천십구 년 기준으로 이십육억 달러를 기록했죠. 이처럼 탈모 치료제는 꿈의 치료제라고 불리며 탈모로 고통받는 사람들 사이에선 이를 개발하는 사람은 노벨 의학상을 수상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탈모는 돈이 많다고 절대 피해갈 수 없습니다. 엄청난 부를 누리고 있는 미국 할리우드 배우들도 탈모의 고통 때문에 삭발을 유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터프가이 이미지로 유명한 제이슨 스타뎀 역시 탈모로 삭발을 유지하고 있다고 알려졌죠. 비슷한 이미지로 분노의 질주 등 여러가지 액션 영화에서 활약하고 있는 드웨인 존슨 역시 탈모 때문에 삭발 스타일을 유지하고 있다고 하죠. 하지만 이런 걱정이 곧 해결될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탈모의 치료 방법으로 주로 약을 먹는 방법이나 바르는 약을 사용하는데요. 또는 모발 이식을 통해 더 직접적으로 예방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모발 이식은 다른 부위에서 모낭을 옮겨 심기 때문에 치료 방법의 한계성이 명확한데요. 국내 연구팀이 새로운 탈모 치료 방법을 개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십일 일 한국과학기술원 카이스트 화학과 서명은 교수와 이해신 교수가 주도한 공동연구팀이 생체 친화적 접착제를 개발했다고 밝혔는데요. 이 접착제를 이용해 모발 이식 등에 활용할 수 있는 의료용 접착제 개발도 가능할 전망입니다. 연구팀은 와인의 떫은 맛 성분인 탄닌산과 생체 적합성 고분자를 섞어 생체 친화적 접착제를 개발했다죠. 탄닌산은 폴리페놀의 일종으로 과일 껍질, 견과류, 카카오 등에 많이 들어있습니다. 탄닌산은 접착력과 코팅력이 강하다는 특징이 있는데 다른 물질과 빠르게 결합하기도 합니다. 이 성분 때문에 우리가 와인을 마시고 나면 떫은 맛을 느끼죠. 수용성 고분자를 탄닌산과 섞으면 코아세르베이트가 가라앉기도 하는데 이것을 인체에 쓸 수 있는 생체접합성 고분자를 사용하면 독성이 낮아져서 의료용 접착제로 응용할 수 있는데요. 그동안 코아세르베이트의 성질이 근본적으로 액체에 가까워 큰 힘을 버틸 수 없기 때문에 접착력을 향상하는 데 한계가 있었죠. 연구팀은 두 종류의 생체접합성 고분자를 조합해 구조를 설계함으로써 접착력을 높일 수 있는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폴리에틸렌글리콜과 폴리락틱산은 모두 미국 식품의약국 에프디에이에서 인체 사용을 허가받은 안전한 물질이죠. 안약, 크림 등에 많이 사용되는 피이지가 물에 잘 녹는 반면 젖산에서 유래된 피엘에이는 물에 녹지 않습니다. 이들을 서로 연결한 블록 공중합체를 만들어 물에 넣으면 물에 녹지 않는 PLA 블록이 뭉쳐 미셀이 만들어지고 PEG 블록이 그 표면을 감싸게 되죠. 미셀과 탄닌산이 섞인 코아세르베이트는 단단한 PLA 성분으로 인해 고체처럼 움직이며 피이지보다 탄성계수가 천 배 넘게 향상됩니다. 탄성계수가 향상되기 때문에 접착 강도가 높아지죠. 연구팀은 나아가 온도를 올렸다 내리는 과정을 반복하면 미셀과 탄닌산의 상호작용이 견고해지고 물성이 백 배 이상 향상되는 특징도 발견했습니다. 연구팀은 피부 자극이 적고 체내에서 잘 분해되는 소재 특성을 이용해 모발의 끝에 이 접착제를 발라 피부에 심는 동물 실험을 통해 모발 이식용 접착제로서 응용 가능성을 보였습니다. 이 연구 전에 이해신 교수는 탄닌산을 비롯한 폴리페놀 접착력과 저독성에 주목해 의료용 접착제, 지혈제, 갈변 샴푸 등 다양한 응용 분야를 개척해왔습니다. 앞으로 이 기술은 모낭을 옮겨 심는 기존 모발 이식 방식을 보완하는 새로운 기술로 활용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네요. 이번 연구는 카이스트 화학과 서명은 교수 연구팀의 박종민 박사와 이해신 교수 연구팀의 박은숙 박사가 연구를 주도하고 화학과 김영준 교수 연구팀과 생명화학공학과 최시영 교수 연구팀이 협업 중입니다. 해당 결과는 국제학술지 미국 화학회지 에이유의 팔월 이십이일자로 게재되었습니다. 이 새로운 기술 발표에 관련 종사자들은 주목하고 있죠. 이 기술이 빨리 탈모 치료에 적용되어 탈모로부터 모두가 자유로운 세상이 왔으면 좋겠네요. 대한홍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